예산군이 가스 타이머콕과 소화기 보급 사업 추진에 이어 전국 최초로 주택용 소방시설 보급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군은 예산소방서와 이통장연합회 예산군 지회, 예산소방서 의용소방대 연합회 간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긴밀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협약 내용은 단독경보형 감지기 설치 방법 교육 및 소방 전문 인력 지원과 지원 대상자 기초조사 협조 등으로 군은 이번 협약을 통해 주택 화재로 인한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급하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화재 발생 시 경보음과 함께 화재 발생이라는 음성 멘트가 나와 효율적인 초동 대응을 통해 인명피해 방지와 대형 화재 예방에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산군의 예당호 출렁다리를 방문한 관광객이 개통 이십육 일 만에 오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예당호 출렁다리는 개통 첫날 이만 이천여 명이 다녀간 데 이어 지난 이십 일에 삼십만 명을 돌파하는 등 연일 북새통을 이루며 오월 일일에는 누적 방문객 오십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기념해 군은 오십만 번째 방문 가족에게 지역 특산물인 예산 사과와 꽃다발을 증정하고 기념사진 촬영 등 다채로운 이벤트로 특별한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군은 앞으로 출렁다리 주변에 높이 백 미터의 분수대를 추가로 설치하고 인근 관광자원과 연계한 관광 상품을 개발함으로써 관광객이 지속적으로 방문할 수 있도록 노력할 방침입니다. 예산군이 예산군청 추사홀에서 직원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오월 월례 모임 및 행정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다양한 행정수요와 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활기찬 업무 추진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된 월례 모임에서는 공무원 헌장 낭독과 클린 예산 선포식 및 유공자 표창 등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 직원들은 클린 예산 만들기를 위한 선포식을 갖고 청렴한 공직문화와 쾌적한 거리 및 깨끗한 생활환경 조성 등 중점 추진 사 대 분야 실천 선포를 통해 예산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번에 출하되는 수박 품종은 조생종인 스피드 꿀수박으로 우수한 육질과 비대력을 자랑하고 숙기가 빠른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터널 보온 덮개 자동화 시스템으로 일정한 온도 유지 관리가 가능해지면서 빠른 시기에 출하가 가능해졌습니다. 당도 역시 평균 십이 브릭스 이상으로 고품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첫 수확된 수박은 한 통에 약 오에서 육 킬로그램, 출하 가격은 일 킬로그램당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 선으로 서울 가락동 도매시장과 전국 농협 공판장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생산된 예산군 수박은 약 이만 천여 톤. 올해도 신양과 삽교, 대술면 일대 삼백칠십삼 농가에 삼백팔십칠 헥타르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고당도 수박 첫 출하를 시작으로 예산 꿀수박은 시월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 봄철 영농을 알리고 올해 풍년 농사를 기원하는 통수식이 예산군 예산읍 수철 저수지에서 열렸습니다.
바람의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가 매년 개최하는 통수식은 한 해 농사를 시작할 때 풍년의 기원을 담아 농업용수 공급에 첫 물길을
어, 중에서 꼭 그 행운
통복토 안면보수 제수문 전
여는 행사입니다. 이날 행사에서 황선봉 예산군수를 비롯한 오범한
때문에 아, 올해도 이제 실질적 일
해줬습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이 그렇게 하고 어, 구 년 연속 그래서 올 연말까지 풍년 면적은 이백일 점 오 헥타에 끝까지 영농기까지 급수하지 않.
한국농어촌공사 예산지사장과 행사에 참석한 농민들은 올 한 해 큰 걱정 없이 농사를 이어갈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예산지역 저수지 평균 저수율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평년과 비교해 약 십사 퍼센트 농업용수가 더 확보돼 있는 상태로 현재 확보된 농업용수는 영농기가 끝날 때까지 안정적으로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윤봉길 의사의 정신을 기리고 널리 알리기 위한 윤봉길 평화축제가 예산군 덕산면 충의사와 도중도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윤봉길 평화축제는 윤봉길 의사를 테마로 한 역사 인물형 축제로 대표적 독립운동가인 매헌 윤봉길 의사의 사이구 상해 의거 팔십칠 주년을 기념하는 동시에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올해는 상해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이하는 해로 윤봉길 의사의 독립활동은 물론 농촌 계몽운동과 문인활동 등 다양한 업적을 재조명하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년 윤봉길 임시정부의 불꽃이 되다라는 슬로건으로 윤봉길 의사와 평화의 이미지를 부각시킴으로써 축제에 참여한 시민들에게 윤 의사의 숭고한 충의 정신을 기리고 평화의 의미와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예산군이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장애인 및 국가유공자를 대상으로 정보통신 보조기기 보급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자격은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등록된 장애인이나 상위 등급 일 급에서 칠 급까지 판정을 받은 국가유공자로 지원기기는 모두 백삼 종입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제품 가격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정부에서 지원하며 신청은 가까운 읍면 행정복지센터나 예산군청 총무과로 방문하면 됩니다. 예산군은 오는 십 일까지 예산군 에스엔에스 군정홍보단을 모집합니다. 에스엔에스 군정홍보단은 에스엔에스 매체를 통해 예산군의 주요 행사와 관광, 다양한 지역 소식을 홍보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거주지에 상관없이 예산군에 관심이 많고 에스엔에스를 활발하게 운영 중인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예산군 공식 블로그 포스팅 또는 문의 전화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산 군립도서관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도서관협회에서 주관하는 길위의 인문학 공모사업에 오 년 연속 수행기관으로 선정됨에 따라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길위의 인문학 사업은 책과 강연, 탐방이 연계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주민들이 인문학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주는 사업인데요. 해당 프로그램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